안녕하세요. 축구 승무패 십 회차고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소시에다 대 셀타비고. 소시에다는 리그 삼 위, 셀타비고는 십사 위고요. 어, 소시에다는 홈에서 오 승 이 무 삼 패, 셀타비고는 원정 삼 승 일 무 육 패. 어, 성적만 봐서는 소시에다가 훨씬 좋고요. 근데 셀타비고가 그렇게 경기력도 나쁘지도 않고 역습 한방이 살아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를 지우고 싶다고 생각은 하는데, 뒷경기 베티스랑 레알 마드리드를 모두 정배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정배가 나올 것 같진 않아서 저는 과감하게 일 번에 패로 가겠습니다. 이 번 브렌트퍼 대 크리스탈. 브렌트퍼는 리그 팔 위, 크리스털은 십이 위. 어, 성적을 비교하면 브렌트포드가 많이 좋고요. 근데 단통 승만 가기는 좀 불안한 감이 있어서 저는 안전하게 이번에 승무로 가겠습니다. 삼 번 브라이턴 대 풀럼. 브라이턴은 육 위, 풀럼은 칠 위고요. 성적만 비교해봤을 때는 브라이턴이 좀 더 좋고요. 이거는 배당도 브라이턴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삼 번에 승 가겠습니다. 사 번 에버턴 대 리즈. 에버턴은 십팔 위, 리즈는 십칠 위. 어, 두 팀 다 하위권의 대결이고요. 리즈가 최근 성적이 좋진 않은데 감독 교체 후에 분위기가 전부 다 좋아지고 있고 이번 경기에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일 거라고 예상돼서 저는 사 번에 무패로 가겠습니다. 오 번 울버햄프 대 본머스. 어, 성적을 비교하면, 어, 본머스는 원정에서 일 승밖에 없어요. 어, 울버햄튼가 훨씬 괜찮고요. 울버햄튼도 좋진 않은데 본머스에 비하면 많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저는 울버햄프 사이드로 가겠습니다. 오 번 승무 가겠습니다. 육 번 베티스 대 바야돌리. 베티스는 오 위, 바야돌리는 십삼 위. 어, 성적 차이 많이 나고요. 이거는 베티스 단통승 가겠습니다. 칠 번 뉴캐슬 대 리버풀. 어, 사 위와 구 위의 대결이고요. 뉴캐슬의 주전 자원들의 부상이 많아요. 어, 출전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리버풀 사이드일 것 같고, 전경기 리버풀이 홈에서 에버턴을 잡으면서 분위기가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돼서 저는 칠 번에 패 가겠습니다.
팔 번 마요르카 대 비아레알. 마요르카는 십이, 비아레알은 팔이고요. 어, 마요르카가 성적을 비교하면 어, 원정 비아레알보다 훨씬 괜찮은데 역배를 받았어요. 어, 이건 비아레알 사이드인 것 같아서 저는 팔 번에 무패로 가겠습니다. 구 번 오사수나 대 레알 마드리드. 어, 성적 차이가 많이 나고요. 오사수나도 나쁜 편은 아닌데 레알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거는 레알 사이드인 것 같고 구 번에 패 가겠습니다. 십 번 엘체 대 에스파뇰. 엘체는 일 승 삼 무 육 패 리그 꼴찌고요. 에스파뇰은 이 승 오 무 삼 패 십칠 위, 두 팀 다 하위권이고요. 그래도 엘체보단 에스파뇰이 경기력도 괜찮고 성적도 괜찮기 때문에 이거는 단폴로 가도 될 것 같고요. 십 번에 패 가겠습니다. 십일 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레스터. 맨체스터는 삼 위, 레스터는 십삼 위고요. 어, 성적을 비교하면 어, 맨체스터가 많이 앞서요. 배당을 매우 낮게 받았는데 어, 맨체스터가 유로파를 치렀고 카세미로도 출전이 불가한데 좀 배당이 많이 낮은 편이고요. 아마 래시포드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그런 것 같고, 그렇다고 레스터가 못하는 건 아니에요. 레스터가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홈 맨유를 이기진 못할 것 같아서 십일 번에 승무 가겠습니다. 십이 번 라요 대 세비야. 라요는 육 위, 세비야는 십이 위고요. 어, 라요가 세비야에 비해 성적이 좀 괜찮은데 어, 일 점대 배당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 배당이 넘어요. 라요 배당이 좀 높은 것 같아서 이거는 라요 승이 안 날 것 같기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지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십이 번에 승무패로 지우겠습니다. 십삼 번 토트넘 대 웨스트햄. 토트넘은 리그 오 위, 웨스트햄은 십육 위고요. 어, 성적 차이가 많이 나요. 웨스트햄은 원정에서 일 승밖에 없고 이거는 토트넘 승 가겠습니다. 십사 번 에이티 대 빌바오. 에이티는 사 위, 빌바오는 칠 위고요. 두 팀 다 상위권이고 성적을 비교해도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진 않은데 에이티가 조금 더 앞서고요. 그렇다고 에이티 사이드로 가기에는 충분히 이변이 나올 수도 있는 경기라고 봐서 어, 승무패로 지우고 싶지만 저는 가장 근접한 무승부로 가겠습니다. 네, 이게 제가 선택한 픽이고요. 모두 잘 찍어서 좋은 성적 거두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